아, 이 꼴 보기 싫은 창원 무늬 접어야겠다.
근데 내가 가벼운 걸 가져왔네. 참 무거운 거 가져올 걸 그냥. 감사합니다. 괜찮, 괜찮.
괜찮, 괜찮.
괜찮, 괜찮.
힘이 드는구만.
잘했구만.
맞아, 잘했어요.
맞아. 어이씨, 이거 내 폰 아니다.
야, 이거 빼자. 쟁반이 너무.
어, 내 폰, 내 폰 여기.
아, 미쳐.
뭘 만지고 있었던 거야, 근데 열심히? 꽤, 꽤 오래 뭘
아니, 카메라.
아니, 방금, 방금 그냥 들어 올렸는데.
만졌지 않았나?
아니, 카메라 보려고 했는데.
어, 나 사진 찍나 보다. 왜 그래?
어. 카메라가 스노우가 뜨는 거야. 그래서. 어?
이거는, 이게 안 될까요? 아, 진짜 힘드네. 마스크 쓰면 진짜 뭘 해도 막 죽을 것 같다.
음, 여기는 그래도 다른 사람이랑 분리돼 있어가지고 좋네.
그러니까, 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 잘하면 안 되겠지? 날아가겠지?
어, 날라갈 것 같다. 여기다가 넣어라.
어디에? 주머니?
여기다가. 어. 내 멜빵, 멜빵 주머니.
선생님 진짜 브이로그에 진심 맞냐고요.
어, 내 이래, 이래 넣나?
어, 멜빵 주머니 하나 내줄게, 내가.
너무, 너무 좋다.
브이로그에 진심 맞냐고. 내가, 내가 더 진심인 것 같은데.
어.
약간 그런데.
별로 진심 아니에요. <laughs> 그냥, 그냥 약간 블로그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팬심. 입술 다 터.
어머.
응. 어머머야.
죄송.
이게 진짜.
어.
어, 개안나.
여기 안 되네, 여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여기 안 되네.
그럼 테이블 좀 더 밀어야 돼.
어, 조금만. 어, 안 될 것 같다, 안 될 것
아니야, 된다. 아니, 이게 무슨 총체적 난국이에요, 선생님.
같아. 하나, 하나 하면은 주르르륵.
개안나 밖에 없나?
나 근데 이거 치마는 빨리 말라서 괜찮지 싶다. 이 물을 일단 치우고.
뭐 설마 뭐 시킨 거야?
근데 오늘 반팔 입어도 안 덥네?
응, 그게.
안, 안 춥네?
아, 어.
어. 마치 어딘가 멀리.
아싸, 아싸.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 원래 그런 맛 아닌가요?
이게 너무
아, 그래? 한 입만 마셔보자.
뭘 저렇게 고통스러워해?
그러니까.
사약 잘못 준 거 아니야?
아니, 나 원래도 아메리카노 잘 못 마시는데.
너무 쓰다.
근데 이, 이까지 미니까 각도가 별로 안 예뻐.
괜찮아.
여기 올래?
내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건.
여기 앉아.
됐어, 됐어. 이 정도는 됐어, 됐어.
먹어보자, 먹어보자. 사진 다 찍었어?
아니, 이제 시작이야.
아, 그래? 아.
자, 이제 시작이야.
헬라 먹어봐, 저거.
내
아메리카노 먹어봐.
나 아메리카노 못 먹는데?
아, 맞네.
아, 리얼?
오늘 검사 받아서 카페인은 못 먹어요. 귀여워. 공주들의 티타임 같네.
맞아. 갱지, 갱지. 떠요?
티타임 도착. 떨어지진 않겠죠.
됐어.
아, 근데 그 이제 먹나 먹나?
먹나, 먹나.
잘라볼까요?
네. 그러면 제가 먹어봐도 되죠?
잘라볼까요? 응.
어, 뭐야, 바삭바삭해. 이게 뭐였어, 근데?
저거? 크림치즈 파운드 케이크. 맛있어?
응.
이거 방해되니까 조금만 밀게.
응. 아, 맛있다.
맛있어?
뭔가 그, 갓도 이런 맛이네.
음,
음, 왜 아이스크림인가?
브라우니인가?
응,
응?
이거 같이는 못 썰어.
음, 맛있다.
응,
우리 엘모 사망.
예쁜데 너무 먹기 불편하다.
응.
음.
역시 예쁜 건 쓰레기 되는 맛으로.
맞아. 맞아.
크림 맛있다. 니는 또 뭐 시켰어?
다행이고.
초코야?
민트 초코.
음. 헬라 뭐 시켰다 했지?
화하다.
나 무슨 루이보스 뭐.
나도 시키고 맛을 까먹었는데 갑자기 화한 맛이 찾아왔다.
응.
초코인 줄 알고 먹었는데.
아니, 민초 좋아해?
응.
너희들은 좋아하네.
응, 얘는 시, 별로 안 좋아한대. 근데 누가 주면 먹는데.
음, 음. 편견이 없네요.
응. 그래, 그 정도면 뭐. 나는 그게 싫다니까.
괜찮은가?
나는 그 민초 반민초 싸우는 게 싫은 게 뭐냐면 민초 초코 먹는 사람들은 안 먹는 사람들한테 진짜 입맛이 미개하니 이런 소리 안 하잖아.
응.
응.
근데 너무 안 먹는 사람들은 먹는 사람들한테 치약을 먹니 어쩌니 그냥 치약을 짜먹지 왜 이지랄 떨어서 짜증나. 아니 누가 안 먹는 걸로 뭐라 했냐고.
민트 초코가 치약 맛인 게 아니라 치약이 민트 맛인 거라고요.
그니까 바보 새끼들.
어, 맞네?
응,
음.
난 민트 초코가 치약 맛이 생각했어.
응. 그래, 치약 딸기만 먹으면은 민트 초코 맛이 안 나요.
대박 사건. 맞네?
그래.
당연하지. 민트 맛 치약이니까.
그니까.
아, 와, 그건 생각을 못 하고 있었다.
아빠가 사리들이라니까. 그 짜증나.
어, 나 빠가사리. 어, 나 욕 먹었어.
아니 그것 때문에 욕하는 게 말이야.
아니야.
음.
주스는 빠까살이 아니야.
아, 웃겨. 나 빠가사리 아니야?
주스 절대 지켜.
아, 웃겨.
어.
딸기 돌잼.
기다려라, 기다려라.
성급한 당신.
아, 웃겨.
아, 이거 먹어라.
A, A형이군요.
와, 여기 잼이 진짜 개낭낭하네.
음.
아니, 풀떼기 그냥 밖에 버리자.
음.
한 세 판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저렇게 존맛이란 말이야.
음, 진짜 맛있다.
다행이군. 크로플 맛집을 찾아서.
야, 크림도 진짜 맛있네, 크림이.
꺼져.
음.
음, 빨리 한 입 먹어봐, 일로. 한 입 먹고 해.
음, 난 여기 시럽 뿌려진 걸 좋아하거든?
음, 음.
근데 여기 그래서 좋아. 음.
겉에 이렇게 바삭바삭한 거.
음.
아, 헬라 존맛. 근데 아까 헬라 케이크랑 좀 비슷한 것 같아.
마음껏 드세요. 아, 진짜?
그 위에 크림이랑.
근데 그것도 뭐 딸기 들고 생크림이고 똑같지 뭐.
어, 어.
딸기가 끝물이라서 슬퍼요.
맞아, 알콜 맛 난다니까.
음. 아까 헬라도 그 말했는데.
음,
어. 오늘 근데 미세먼지 많아? 갑자기 문득, 문득 드는 걱정.
아니, 없대, 없, 없다고 나 올 때 봤는데, 좋은 데 있어.
아, 그래?
응.
그럼 다행이다.
음, 보통이다.
음, 그래 뭐. 같이 먹고 사는 거지.
아, 맛있다. 헬리.
맛있다. 그 사약, 사약 매, 사, 사약 리카노다, 사약 리카노.
아유, 됐어. 다 조졌어.
개웃겨.
그래, 내가 한 입만 먹어보자.
어, 한 입 먹어봐, 그냥. 맛만 봐.
한 입이야, 뭐.
응.
죽는 거 아니야?
음.
그냥 목구멍 적힐 정도.
내 탓 아니다.
음, 몰라. 아메리카노 이런 맛이지, 그러면.
그래?
아까, 아까 좀 썼는데, 약간.
그냥 아메리카노를 안 먹어서 그런가?
근데 좀 딴 데보다 진하긴 진해.
응.
어, 추워.
응?
그늘지니까 추워.
정말.
응.
응.
개맛있네.
응, 대박.
맛있지.
응.
먹는 사람이 녹을 것 같은 맛이야.
우리 그 나이 들면서 그 존맛 없다고 그랬는데 이거 존맛인가?
응.
응. 간만에 찾았네, 정말.
응, 존맛 찾았어.
또,
크로플을 만드는 거래?
이거 브이로그에 담아줘야지.
아니, 크로플 여기서 바로 만들어 주는 거야.
비록 모양이 이렇게 못생겼지만, 맛은 존맛.
아니, 그 밑에 포장된 거 주는 건가?
아니, 그건 직접, 이건 직접 구워주는 거야. 아마 그,
얘만, 얘만, 그니까 얘만 구워주는지 아니면 밑에 그 뭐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옆에 진열돼 있는 거 주는 건지. 그 옆에 거.
진열된 거 아니, 아닐걸?
안 주자.
어.
그럼 미리 시켜야 돼. 동생 좋아해서 하나 사갈라고.
음,
나갈 때 사면 또 오래 걸리잖아.
좋아하겠다. 헬라 되게 열심히 해, 해주시네요.
그, 니, 니 이름, 내 이름 넣어야 되는데, 제목에.
고맙다. 어. 어. 헤란이의 브이로그.
운영은 네가, <laughs> 찍는 건 내가.
음, 여기 맛있다.
응.
아이스크림이 진짜
응,
아, 나는 이런 거 하고는 싶거든?
응,
근데 내가 인성이 덜 돼서 못할 것 같아.
음,
나는, 아니, 나는 약간 악플을 단다든지, 시비 터는
인상 내는 거 봐.
음, 응.
사람들을 그냥 못 넘기잖아.
아, 브이로그야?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거 내가 유튜브를 올렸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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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댓글로 시비를 털거나, 뭐 만약에 누가 콜라보를 하자고 해서 누구랑 콜라보 했는데 걔랑 사이가 안 좋아졌어.
응, 응.
그럼 나 진짜 개 싸울 것 같거든?
음,
그러면 당연히 욕은 욕대로 쳐먹고 이러겠지.
그 또한, 그 또한 유튜브각 아닐까?
응. 그걸 또 찍어가지고, 내가 찍어서
어.
응.
유명, 20만 유, 유명 유튜버의 진실.
아, 웃겨, 씨. 어.
응. 이해람 진실.
응.
아, 그래서 그거랑 간 피곤해서 못하겠어.
저희가 십몇 년 지기 친구인데요.
괜찮아. 난 그 댓글도 안 달리니까.
맞다, 슬프다, 현실.
맞아, 그래서 약간 이소연 보면서 최근에 용기를 얻었어. 그래, 어차피 이런 올린다고 누가
응. 맞아. 난 기록용으로 하는
아,
볼까 이러면서.
거라서.
한 번 해봐야 돼. 그냥 하고 싶으면 해봐야 돼.
그래야겠다.
응.
후회하기, 후회하기 전에 해봐야 돼.
나도 올려야지.
응.
아, 몸에 더 좋은데.
편집을 기깔나게 생각할 생각 안 하고
응.
나 편집 그냥 그거 핸드폰 어플로 할 건데?
하면은, 어, 키네마스터로 그냥 해라.
하다 보면 또 이제, 어!
와, 민트크림,
토핑한 거야, 혹시?
참 토핑해서 먹는 거 좋아해.
민트크림, 민트크림.
아, 참.
응. 이거 생각보다 되게 상콤하고 맛있어.
음, 다행이네.
응. 루이보스 안 갖고.
루이보스.
그,
차.
차 이름인가?
음.
근데 루이보스는 그게 카페인이 없어.
응, 음,
어.
그래서 약간 숙면에 좋은 차 뭐 이런 거야.
음.
근데 이거 임산부들도 먹거든.
아, 맞아.
루이보스.
응.
꽃 이런 거야?
루이보스 꽃, 꽃인가?
허브 이런 건.
어.
음,
팥 같다, 팥.
파시라. 초코 좋아.
뭐, 로봇이야? 아, 싫어.
그런 듯. 팥이라.
파시라, 파시라, 파시라.
초코 좋아. 어.
초코 좋아.
잘해.
와, 완전 로버트네. 음. 근데 크림치즈 맛이야.
음, 정말 누가 이렇게 매너 없이 카메라를 가리나.
아, 매너 없네.
음, 누구야?
자세가 안 되어 있네, 자세가.
누구야? 어떤 놈이야?
어, 야, 네 옆에서 벌레가, 벌레가.
어머, 죽었어. 빨리 폰 치우고 묶고 굴어라.
내 살생하지 않는다. 하지만 얜 죽을 것 같다.
어, 한 거 같은데. 휴지로 방금 거의 돌돌돌 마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압, 압사시킨
아싸
어.
거야? 난리는 난리야.
근데 이거 너무 크림이 많은 거 아니야?
응.
어, 지금 설마 크림맛 나는 거야?
이거 밑에 있는 거, 없, 없어?
없어! 이 크림이야!
아, 그래?
어.
난 하나, 크로플이 하나 더 있는 줄 알았어.
아니야, 이거 와플에 비해 크림이 너무 많아.
음, 그러네.
하나 더 먹을 수 있겠지?
이거 크림만 퍼먹을래.
응.
갔다 올까?
하나 더 먹을 거야?
응.
그럼 딴 거 먹자.
응, 다른 맛.
초코?
왜?
아니면 아이스크림 올려진 거?
아, 행복함.
아니, 약간 진짜 초밥 먹고 진짜 배 터져 죽을 것 같았는데 왜 이렇게 잘 들어가는 거야?
아, 근데 또, 또 잘 들어간다.
그러니까. 또 디저트 배, 디저트 배가 있나 봐, 진짜.
응.
무슨 일이야?
아무튼 정말 별일 없어서 다행이었어.
응.
안 돼. 뭔 별일.
그, 검사한 거.
아, 음, 맞아.
12지장도 깨끗하고, 그냥 식도랑 위 빨간 거는 최근에 소화불량 때문에 그런 거랬어.
그래. 역시 그 역, 역류성 식도염이랑 만성위염 이런 거.
맞아. 맞아, 맞아. 그래도 그 위에 그 살짝 칼집 나서 피 나고 있는 거 좀 신기하긴 하더라.
응. 음. 그것도 실비로 해라. 청구해라.
했어, 했어. 그래서 오늘 바로 받았어.
음. 애기 가지 마.
재수 난간에 기대봐.
엥? 애기야.
내가 뒤에서 잡고 있을게, 이렇게. 혹시 모르니까. 어, 여기 진짜 되게 소란스럽고 시끄러운 게 되게 외국 어디, 어, 앉아서 뭐 먹는 것 같아.
아, 길거리 이런 느낌.
그냥 사람도 안 보이니까 약간 한국 같지 않네요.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날씨도 좋고 오늘.
내 말이. 그리고 이 엘레강스한 음악 뭐냐고요? 참 마음에 드네요.
딱 그 뉴욕의 그 골목 한 구석에 비록 뒤에 교회가 보이지만 흐린 눈 한, 한다 내가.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뭐, 한인 부부가 운영하는 교회겠지요, 뭐.
아, 웃겨.
이민 온 강 목사님.
응. 한인타운.
갑자기 순간 확 물려졌어.
어, 맞아. 맞아.
응?
분명 아까 방금 한 2, 3분 전만 해도 하나 더
응.
하나 더 먹을 수 있다 했는데, 물림.
먹을. 아, 이제 못 먹겠네.
다행이다. 시키지 않았, 않아서 다행이다.
응.
아, 너무 웃기네. 사람 다 똑같구나.
생크림이 참 맛있다.
쉬면 끝이라고.
응.
이, 이, 이거를 이어가야 된다고.
와.
그거 봤어? 그 원진 성형외과랑 이호창 그 콜라보 한 거. 근데 거기서 너무 진짜 무슨 그 실, 실장 같아가지고.
어?
<laughs> 그냥 메이킹 촬영 현장 있잖아.
아이, 너 좋아해.
어.
그런 건데 진짜 하면서 그리고 거기에서 심지어 잘생겨 보여. 응? 하면서.
심지어 잘생겼.
어.
이거 참 미남이던데. 난 최근에 그거 봤어. 그 매일에 뭐, 어.
음.
바리스타 뭐 뭐지 가가지고. 막 여러 번 막 이러는데 나는 솔직히 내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그 사람 좋아했을 것 같은.
진짜.
이거를 몇 번이나 하는지 이거를.
그러니까.
봐봐라.
그거 맞아.
호창 씨의 매력에.
봤는데 나는
사람이 매력
응.
나는 한
덩어리야, 아주.
응.
1분 이상 못 보겠던데.
응.
진짜?
진짜 난 그거는 슬슬 봐지던데.
맞아. 나는 그냥 봤는데 뭐야? 벌써 끝났어? 이랬는데.
최준은 못 보겠는데 그거는 뭔가 슬, 어.
맞아. 최준은 너무 그런데 이호창은 괜찮아.
아니 책상에 앉아서 뭐 얘기하는
이호창은 담백하잖아.
응.
거죠. 그걸 처음에 봤어.
응.
응.
이걸 왜 보지? 해서 딴 걸 봤어. 그
응.
응.
어디 식당인가 뭐 가가지고 네가 말한 것 같아. 막 이렇게 다 쏜다고.
김 싸서 다 먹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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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그, 그거 보는데 대체 어느 부분에서 내가
술, 술, 술 먹은 거? 어.
아, 웃겨.
좋아해야 되는 거지? 막 이런 생각 들면서 어?
야,
아, 웃겨.
껐지.
김갑생 할머니 김 전략, 전략 뭐냐? 그래, 그래, 그래.
전략기획본부실장.
본부실장님께서 그렇게 나한테 흐트러진 모습을 보여주는 게 포인트인 거지.
그래, 나한테만 마음을 여는 게 포인트인 거지.
그래.
보는데
엄마랑 할머니, 그리고 나.
그래.
안 볼
아, 엄마랑 할머니 그리고 나라니 벌써부터 마음이 아주.
이걸로 이어서. 어, 서른, 서른 몇 인생 살아오면서 기댈 것 하나 없었던 남자가, 그래, 재벌 3세 남자가 나를 딱 기대는 그런 맛으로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더러워.
보는 거지. 그 조인성 발톱을 갉아먹은 것처럼, 주워, 주워 먹은
맞아.
야, 저
것처럼 생긴
맞아.
조인성 발톱을 왜 갉아먹냐? 어? 그렇게 생겼다는
심지어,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돈이 많은데도 소- 삼겹살에 소주 먹을 줄 아는 남자.
주단태랑 조인성. 그래. 나 소주 좋아합니다.
맞아.
예, 진짜 좋아.
나도 삼겹살에 소주 좋아합니다.
말도 그래, 나 소주 좋아합니다.
어, 이, 어, 어, 의문문을 해.
그 약간 물음표 이런 느낌.
야, 최준처럼 싸가지 없게 말까는 것보다 낫지.
의문문을 해.
그
그래.
야, 그래, 그래도 얘는 두 번 찾아봤는데 채주는 바로 그냥 그 뭐야 영상 통화하는데 딱 보자마자 껐어 그냥.
싸가지 존나게 없는 색이야. 야.
최준은 작은 화면으로 댓글이랑 같이 봐야 돼. 얼굴 마주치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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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이준환 이호창은 그렇게 보거든?
응.
최준은 이렇게 보.
어, 모서리만 봐야 돼.
이렇게.
왜 그런 게 뜨는 거야?
아니, 나는 웃긴 건 그럴 거면 안 보면 되잖아. 나 궁금해서 이렇게 본다고.
다들 다들 꽃보다 남자 감성에 빠졌고
응.
아, 진짜. 야, 꽃보다 남자보다 이게 훨씬 재밌다.
응.
더러워
그건 약간 구준표가 아니라 지후 선배 감성.
응,
느낌이라고?
응.
응.
아, 너무 힘들다. 이해할 수 없디. 꼭 유튜버 성공해서 꼭 만나리.
아니다. 이호창은 약간 구준표.
이호창은 구준표인데 개과천선한 구준표.
응. 어.
이호창은 솔직히 진짜 매너 있다.
같이 그 콜라보 좀 하자 해라.
이호창은 학, 학창 시절에 맞고 살았을 것 같다.
아니, 나는 제발 이호창 그, 그거 했으면 좋겠어.
응.
그 뭐냐. 비대면 영상 통화. 그 영, 영상 팬싸 해줬으면 좋겠어.
음.
모르겠어. 나는 아직 매력에 빠지지 못했어.
봐봐. 그, 괴한, 괴한 제압하는 것도 얼마나.
그 루돌프 그거, 음, 어, 루돌, 루돌, 루, 그 루돌프 앨범이 나와서 그걸로 추첨을 해서 그 영상 팬싸 해줬으면 좋겠다.
응. 응.
아 웃겨.
맞아.
카카칼레카.
아!
미쳤나봐. 완전 빠순이다 아니야 빠순이들.
그거 명곡이다.
맞아.
그거 이제 좀 있으면 나온다.
맞아.
응.
28일 발매였나?
이 어둠을
아, 뭐 발매?
응. 빨간 거 비춰줄래.
밝은 코로 줄래.
아, 그 염소 소리다.
어쩌든, 어쩌든, 어쩌든.
염소소리라니. 바이브레이션.
확실히. 그 옛날 알지? 2, 2PM 준수인가? 2AM 준수인가?
어어, 어, 준수, 준수.
그 염소 소리.
김준수.
카카칼레 준케이.
제이, 어, 준케이.
아, 준키 이름 왜 바꾼 거야? 뭐가 있었어?
근데 또 바꿨지 않나?
그래?
준케이에서?
그래?
그냥 준으로 바꿨나?
몰라, 뭐 또 한 번 바꾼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그냥 K로 바꿨나?
그냥 개명을 했나? 기억이 안 나네.
아예?
그런가?
뭘로?
준케이. 몰라. 그 본명을 막 바꾼 것 같아.
김준 K?
아! 준케이.
이 포크 너무 예뻐서 사고 싶다.
음,
아, 역시 본명을 개명한 거였어. 기, 원래 김준수였는데 김민준으로.
왜, 뭘로? 응.
엥, 왜 그랬을까?
아, 준수 있잖아.
엥? 범어동 사람이네?
어, 대구 출신이야. 그럼 준케이는 계속 준케이야?
준케이?
응.
내 포기하지 않았어.
어, 준케이야.
음.
왜 바꾼, 바꾼 걸로 알고 있지? 왜 바꾼 거?
아니, 이제 준케이 안 쓰고 그냥 민준이라 쓰는 거 아니야?
뭐 그런가? 아니다, 준케이다, 그냥 지금.
아니, M준.
아, 씨. 뭐야. 준엠.
아유, 웃기네.
자숙기간 중 성형수술 논란.
걔 또 자숙해? 뭐 때문에?
아니네. 아, 옛날에 음주운전 해가지고.
아.
응.
이 민트 맛이 연하네. 언언하네.
언어, 나니.
이 어둠이
우리가 228 기념공원에 있는 건가?
응.
어.
아씨, 딘딘 자꾸 뛰노.
디디.
딘딘딘딘. 그 스노우, 그, 어, 왕교자, 왕자.
만두 왕자. 아우, 눈 시려.
젠틀몬스터 가자.
간다고? 뭐 있어?
아유, 눈 시려.
선, 선글라스
선글라스, 선글라스.
선글라스 하나.
응.
어허.
눈 시려가지고.
아, 뭐야. 아, 나 구글 계정을, 구글 계정 생일을 축하해주세요인 줄 알았는데 생일 추가해주세요였네.
아. 씨.
구글 계정의 생일 축하인 줄 알았어.
여름 오기 전에 하나 장만해야지.
아, 장, 진짜 장만한다고?
맞아.
어,
응,
진짜 가는 거야?
어,
응, 응.
둘 다?
응.
요즘 너무 눈이 부셔서 나 밖에를 잘 못 나가.
오, 우와, 신기하다.
눈이 시려.
음.
근데 그, 이게 자꾸 햇빛 때문에 눈 시리고 그러면 백내장 온다 했어, 이한솔이.
음. 어, 레이더, 레이.
에이, 엑소, 엑소.
빨간색이네. 엑소레이 뭐하고 사는지 모르겠다. 이- 아니, 엑소레이가 맞는지 잘 모르겠다.
그니까. 아,
원다는 검색 이런 거 아니야? 뭐지, 그거? 알고리즘.
어.
레이 쳤는데, 엑소 레이.
음, 엑소. 응.
너무 나른하게 좋다.
벌써 퍼, 벌써 퍼진 거 아니지?
음.
좀 커져도 괜찮잖아?
차 있는 자의 여유야? 코코코레코. 날씨 좋다. 이래서 노상, 노상을 하는 건가?
그니까.
그렇지.
이런 날만 계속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1년 내내 이런 날이었으면 좋겠어. 뭔가 엄청 덥지도 춥지도 않고 그냥.
이런 아무, 아무 필터나 먹여도 잘 먹는 날.
음, 맞아, 맞아.
오.
밀려요, 선생님. 응.
내가 밀린 건가요?
어, 네가 밀어서 얘가 밀리는 거지.
아, 그래?
응.
왜 얘가 밀려?
이거 그냥 병, 열린 거니까.
아, 방황.
고정돼 있는 문이 아니래.
어, 피곤해라.
넷인데? 니 그 동생 포장 안 하나?
나, 내가 할 거야?
이제 슬슬 가볼까? 그러면?
이제 곧 주머니에 꺼내주긴, 주머니에
아, 아, 오케이.
뭔데?
마스크.
아, 실패 났어?
네, 이.
응, 저기 깊게 놨거든. 아, 아, 원샷 해야지.
껍질이 너무 맛있다.
응.
크로플.
뭐야, 크림, 크림 다 먹었네, 근데.
응, 내가 크림 한 판 먹었어.
어, 잘했어.
아, 맛있다.
아, 좋다.
맛있어.
저거는 사람인가? 아니겠지?
어디?
저 교회에 저 뻥 뚫린, 아니겠지?
응, 아닌가?
응.
뭘까? 눈사람인가?
인사해봐.
응?
뭐, 인사하면 받아주나?
손 들어봐.
아까,
안 봐주네.
안 받아주네요?
걔 또라이예요, 선생님?
안 받아주네. 실망이다.
진짜 웃긴다.
중대장은 사람한테 실망했다.
아, 내가 그거 있잖아.
응,
그 실제로 군인 친구한테 물어봤거든?
응,
왜 맨날 중대장을 실망하냐고? 그랬더니 걔 웃으면서 자기는 실망한 적 없대.
응.
아, 그래?
응.
뭐가 실망?
맨날 중대장은 너희들한테 실망했다 이러잖아.
아,
그래서 왜 중대장님은 맨날 실망만 해요? 이랬다고.
이거 같이 내가 있을까? 올 거야?
응, 주문하고 있어.
여기.
그래서 그만 먹어야지. 오늘 검사 받았는데 이렇게까지 퍼먹으면 안 된다.
인생 뭐 있나? 먹다 가는 거지.
아직 못 먹어본 게 많잖아요.
어차피 다 못 먹어. 네가 죽으면 내가 새로운 음식 발명해낼 거야. 민트 마라탕 이런 거.
개쓰, 아, 씨, 안 먹고 죽길 잘했다. 씨. 아, 그치. 안 먹고 죽길 잘했네.
모츠나베 마라탕 이런 거.
아, 근데 모츠나베는 그냥 마라탕 아니야?
그런가? 그냥 거기에 마라를 넣는 거지.
그러니까.
어.
그냥 그거는 모츠나베 마라탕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 그냥 원래 그거잖아. 샤브샤브 같은.
그래서 네 장례식장에 육개장 대신 그걸 먹겠어.
니 혼자 그거 먹어라.
하늘에서 잘 보고 있나 하면서.
니 혼자 그거 먹어라.
밀키트로. 뭐 먹었어?
메론.
음.
오이 같아.
나 메론 시켰는데 오이만 나가지고 그냥 다 버렸어. 한 입 먹고.
그 약간 익혀 먹지 왜?
그래서 익혔는데 숙성이 안 돼가지고.
꿀, 꿀, 근데 그잖아 왜 멜론 그 덜 익은 거 꿀 발라 먹으면 괜찮다 하던데.
응, 응, 응. 꿀이 없었어. <laughs> 꿀을 살 수가 없었어. 그 만, 만 원짜리.
저런 저런. 야 아니면 통 하나 사라. 우리 집에 있는 꿀 나눠줄게.
어, 그래. 왜냐면 그거를 멜론을 또 그 하몽 해 먹으려고 햄이 있어서 하몽을 해 먹으려고 사왔는데 그러니까 아직까지 햄을 못 먹고 있는 거야.
음. 어.
그러니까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챙기고.
응.